오늘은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. 팔 없이 태어났지만 하나님 안에서 놀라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 조지 데네히의 이야기입니다.
He loves us, oh how he loves us. 제가 이 찬양을 부를 때마다 하나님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 다시 느끼게 됩니다. 저는 루마니아의 작은 마을에서 팔 없이 태어났습니다. 태어나자마자 고아원에 버려졌고 말 그대로 죽도록 방치된 아이였습니다. 그러나 2살이 되었을 때 지금의 부모님이 저를 입양해 주셨습니다. 저를 사랑해 주시고 새로운 인생을 주신 분들입니다. 부모님은 제가 음악적인 재능이 있다는 것을 아주 어릴 때 발견하셨어요. 영화 음악을 듣고는 그대로 피아노에서 연주하곤 했거든요. 그래서 교회에서 음악 선생님에게 레슨을 받게 되었습니다. 그 선생님은 저를 가르치기 위해 본인도 먼저 발로 악기를 연습하셨어요. 정말 놀라운 사랑이었죠. 하지만 학교 생활은 쉽지 않았습니다. 중학교에 가서는 심한 괴롭힘을 당했습니다. 저는 제 모습이 너무 싫었고 왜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만들었을까? 나는 왜 팔이 없을까? 이 질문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. 입양됐다는 사실도 학교에서의 외로움도 모든 것이 저를 무너뜨렸습니다. 저는 정말 분노했습니다. 하나님께 이렇게 말했어요. 주님, 정말 계신다면 제 인생을 고쳐주세요. 팔을 주세요. 내일 아침 눈 떴을 때 팔이 생기게 해주세요. 저는 그 기적이 일어나면 전 세계에 나가 하나님을 증거하겠다고 약속까지 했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은 그 기도를 그렇게 응답하지 않으셨습니다. 팔을 주시지 않았습니다. 그 대신 전혀 다른 기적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.
청소년 시절 한 말씀을 듣고 큰 변화가 있었다고 했지요.
요한복음 9장에서 제자들이 앞을 못 보는 사람을 보고 누가 죄를 지어서 이렇게 되었나요? 라고 묻습니다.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이 사람에게 장애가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일이 나타나기 위함이라. 그 말씀을 듣는 순간, 아, 하나님이 나도 사용하실 수 있겠구나. 이 생각이 제 마음 깊은 곳을 흔들었습니다. 그날 이후 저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. 주님, 제 삶을 사용해 주세요. 팔은 없어도 좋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은 제 마음의 눈을 열어주셨습니다. 상황은 변하지 않았지만 제 시선과 마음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. 저는 깨달았습니다. 제가 진짜 치유받아야 할 장애는 팔이 아니라 제 마음이었습니다. 두려움, 분노, 열등감, 미움, 하나님은 제 마음의 장애를 치유하셨습니다. 그리고 지금은 발로 악기를 연주하며 저와 같은 고통을 겪는 사람들에게 소망을 전하고 있습니다.
지금 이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도 절망 속에 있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.
네, 여러분 기억하세요. 저의 상황은 하루아침에 변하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제 시선은 바뀌었습니다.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의 삶을 그리는 위대한 예술가이십니다. 우리는 지금의 순간만 보지만 하나님은 전체 그림을 보고 계십니다. 절망 같아 보이는 지금 이 순간조차 하나님은 여러분을 붙들고 계십니다. 언젠가 여러분도 이렇게 고백하게 될 겁니다. 그때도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셨구나.